자, 오늘은 대구 명덕역 바로 밑에 있는 짬뽕 맛집 몽짬뽕입니다. 오, 이제 일요일 네 시까지 영업하네. 오, 영업시간은 이렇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으차. 어, 방금 나왔나? 좋네. 바로 이렇게 이런 건 좋다. 안 가도 되고. 뭐랄까, 탁자마다 셀프라 해야 되나? 어, 바로 뜨물 수 있네. 저기도 있고. 음, 이런 건 편하네. 아, 좋다. 만두, 여기 또 만두 맛있지. 만두 뜨겁다 하고 식가서 먹으래. 오늘 밥도 나옵니다. 이렇게 짬뽕 나오기 전 세팅. 아, 근데 이 군만두 이게 진짜 냄새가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졌습니다. 잘 튀겨진 거겠죠? 안 먹어봐야지. 좋다. 오, 맛있다. 음, 아, 맛있습니다. 음, 짬뽕도 나왔습니다. 몽짬뽕. 계란 지단이 올라가네. 음, 짬뽕 비주얼입니다. 일단 속 비주얼은 이렇습니다. 약간 좀 걸쭉한 느낌의 국물입니다. 난 이거 먹을 때만 느낌이 약간 칼국수 느낌 이런 느낌 든다. 음. 어, 김치 칼국수 느낌 이런 느낌. 걸쭉하니까. 이제 그러면 나도 한번 본격적으로 먹어봐야겠네. 아, 오징어하고 고기 많이 들어간다. 오징어도 많이 들어가고 돼지고기도 많이 들어갑니다. 야, 진짜 국물 걸쭉하네. 일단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국물이 또 그거니까. 음, 아, 어, 맛있는데 국물 괜찮고 내물 많이 들어가 있고. 와, 면도 한번 보자. 예, 괜찮네. 감사합니다. 네. 콜라 먹자. 어, 콜라 좀 따라 더. 아, 하여튼 괜찮네. 만두도 맛있고. 설명서에 만두를 짬뽕 국물에 찍어 먹으란다. 걸쭉한 짬뽕 국물에 찍어 먹으면 군만두가 더 맛있다는데? 바로 도전하는 거지 그러면 이제. 아, 옛날 우리 떡볶이 튀김 만두 넣어 먹는 그 느낌이겠네. 어우, 한번 나가보자. 음, 야, 이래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와, 씨. 자, 보자.
음, 맞네. 딱 떡볶이 담가 먹는 튀김 만두. 음, 맛있네. 오. 야, 짬뽕 먹으면 좀 열나고 덥잖아. 예, 에어컨 바람 좀 약하게 해가 싹 틀어주는 센스까지. 존나게 않네. 야, 이런 데 잘 없다니까. 나 왜 시원하나 했더니 딱이다, 딱. 안 그래도 더운데. 아, 이제 밥 말아 먹어야지. 이 정도 먹었으니까. 밥 말아 먹어. 이건 밥을 안 말아 먹을 수 없는 그런 국물이다. <laughs> 걸쭉하 진짜. 어, 진짜 좋다. 밥 꼭 필히 말아 먹어야 돼. 와, 이거 배불러도 들어가네. 좋다. 아, 잘 먹었습니다. 아, 깔끔하다. <clears throat> 만두도 맛있고 짬뽕도 맛있네요. 잘 먹었습니다.